봐보자. Fx의 값이 8이 되는 x의 값. Fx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아니고 요 그래프인데 fx의 값이 8이 되는 x의 값이에요. 4. 그러면 4가 되는 x의 값이에요. 8. a는 뭐가 돼? 8이 돼요. 오케이? 이렇게 찾으면 돼. 이제는 이렇게 찾을게. 8 대입하면 11, 8 대입하면, 11 대입하면 이 값. 이게 12지? 12. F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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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큰일 날 뻔했다. 11을 대입하면 8. G에 11을 대입하면 8. F에 8 대입하면, F에 8 대입하는 거야? 11. 8이네. 두 개 더하면 뭐가 돼요? 16. 오케이? 저번 시간에 잘못 풀어줘서 미안해. 사과할게요. I'm sorry. Sorry. 안 틀리도록 노력할게. 다음 봅시다. 다음 시간에 함수 전체 시험 볼 거예요. 오케이? 함수 전체로 시험 볼게. 알겠지? 역함수랑 여기 이 부분 시험 볼 거고, 이 부분도 시험 볼 거고요. 진도 나간 부분까지 시험 볼게요. 오케이? 까먹지 마. 적어 놓을게 내가.
개념이요.
개념 테스트 보고 다음 테스트 보고.
방법적으로.
응.
두 개 다요?
응. 너 개념도 모르고 문제 풀잖아. 개념도 모르고 어떻게 문제를 푸냐. 역함수랑 원래함수랑 교점 얘기하라는데 뭐 어떤 관계가 있냐라고 하는데 대답한 친구가 거의 드물 지경인데. 그렇지? 훌쩍 꼈냐? 나 잘못 없어. 보자. 얘를 어떻게 처리하냐면 분모, 분자에 이렇게 분수꼴이 섞여 있어. 그러면 이러한 형태는 이것들을 각각 통분시켜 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. 그러면 분모를 통분하면 1-x, 1 플러스 x가 되는 건데, 그럼 뭐가 돼? 사실 이렇게 나 안 한다? 분모 분자에 1-x, 1 플러스 x를 그냥 곱해요.
그럼 사라지잖아. 1-x, 1 플러스 x. 통분시킨 것보다 이렇게 한 게 낫지? 분모들이 다 사라지니까. 곱해줘 봤더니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앞에 거는 이게 약분돼서 1 플러스 x, 뒤에 거는 이게 약분돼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. 그다음 분자에 대한 형태도 앞에 게 이게 약분돼서 1 플러스 x 플러스 뒤에 거는 이게 약분돼서 1 마이너스 x. 그럼 계산해 봤더니 뭐가 돼요? 2x분의 2가 돼서 x분의 1이 되겠네요. 그래요? 오케이. 다음 봅시다. 비례식. 이 비례식은 뭐냐면 가비의 리라는 게 있거든. 가비의 리는 그 가비씨가 리 비율을 찾는 게 아니야. 오케이? 보통 그 뭔가 법칙 하면은 사람 이름이 들어가잖아. 그렇지? 무슨 법칙, 무슨 법칙 이렇게 들어가거든. 근데 가비의 리는 이거야. 가비의 리는 이게 더할 가. 더할까 이건가? 이게 비율이에요, 비율. 비율 비자도 있나? 오? 이거 나 모르겠다. 모르는 건 우리 하지 말자. 비율 리는 있어요. 이건 내가 한문으로 몰라. 오케이? 아무튼 비를 더했더니 비율이 생겼습니다. 라는 거예요. 오케이? 오! 내가 아까 말해줬던가 이거? 미적분 공식들? 충격적이냐? <laughs> 나중에 너희 배울 것 같아. 아무튼 우리가 이제 이 비례식에 대해서 쭉 써볼 건데, 비례식에 대한 것은 일단 첫 번째는 이거예요. 첫 번째는 이게 A 대 B는 C 대 D가 되겠습니다 라는 것을 어떻게 쓰기도 하냐면 얘를 이렇게 쓰기도 하는 거야. B분의 A는 D분의 C 이렇게 비교를 해줘도 같은 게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. 아니면 얘를 어떻게 쓰기도 하는 거냐면 C분의 A는 뭐 D분의 B라고 쓸 수도 있어요. 오케이? 이렇게 쓰겠습니다 라는 건데, 이런 형태들을 쳐다봤을 때 바라보는 기본적인 방식은 뭐냐면, 기본적인 방식은 이거야. 혹시 B분의 A랑 D분의 C가 같대. 그러면 얘를 무엇으로 놓을 거냐면 K라고 놓아줄 거야. 오케이? 어떤 K값으로 놓는 순간 얘를 어떻게 놔둘 수 있습니다. A는 BK, C는 DK 라고 놔둘 수 있습니다. 라는 게 돼요. 알겠어요? 이렇게 비율이 주어졌을 때 얘를 무엇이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? K라고 놓아줄 수 있습니다. 라는 게 기본적인 방식이야. 그러면 이제 가비의 리를 할까요? 가비의 리. 가비의 리는 도대체 무엇인가라는 거예요. 가비의 리. 난 어렸을 때 이 진짜 가비의 리가 가비씨가 어떤 비율을 찾았나? 라는 건지 알았어요. 실제로 내가 중고등학교 때 나도 이거 배웠을 거 아니야? 근데 가비씨가 리를 채웠나? 야, 이거 가비씨가 찾은 비율 아니야? 그러고 이제 자빠졌는데. 내가 나중에 이제 이게 도대체 뭔가라는 걸 찾아볼 때 있잖아요. 가비의 리라는 걸 찾아봤어. 근데 아, 나 지금까지 잘못 알고 있었네 라는 것을 나도 배운 거야. 아무튼 봐보자. 가비의 리는 어떤 비율이 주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A 대 B, C 대 D, E 대 오호호호, E 대 F 이렇게 주어져 있거든? 그럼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다고? 얘를 A 대 C 대 E는 B 대 D 대 F 이렇게 쓸 수도 있고, 이렇게 쓸 수 있어요? 아니면 어떻게 쓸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. B분의 A는 D분의 C는 F분의 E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. 어떻게 쓰든 상관없어. 이 비율 관계가 다 성립하겠습니다 라는 게 될 거거든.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순간 얘를 뭐라고 놓을 수 있다고? K라고 놓아줄 수 있어요. 오케이? 얘를 K라고 놓을 수 있으면 A는 뭐가 되는 거고? BK. C는 뭐가 되는 거고? DK. E는 뭐가 되는 거고? FK. O, E는 FK 라고 놔둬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될 거거든. 그럼 봐봐. 이거는 이렇게 놓는 순간 B분의 A는 D분의 C는 F분의 E라는 것은 뭐라고 놔둘 수도 있냐면 A 플러스 D 플러스 F, B를 다 더하고 A 플러스 C 플러스 E를 더한 B가 같습니다 라는 게 돼요. 이게 왜 같냐면 에이스잖아. 에이스. A 대신에 BK, C 대신에 DK, F 대신에 E 대신에 FK 라는 걸 배우면 B, D, F, K로 묶이는 거 보여? 이건 뭐야? K지. 이거 원래 뭐였어? 이거 원래 K였거든? 이거 원래 K였잖아. 그래요? 이 값이 원래 K였어. 어휴, 넘어질 뻔 맞다.
이 값이 원래 K였어요. K. 근데 얘 대신에 B, C, D, F, K로 묶어봤단 말이야. 그럼 K로 나오는 거 보여 안 보여? 보여. 이게 가비의 리예요. 각각의 비율을 다 더해줘도 분모, 이 비율이 다 똑같을 때잖아. 분모끼리 더하고 분자끼리 더해줘도 이 비율은 어떻게 되겠습니다? 유지가 됩니다. 라는 게 가비의 리예요. 오케이? 알겠어요? 응? 응. 그러면 봐봐. 분모 분자에 각각 S배를 한 거, T배를 한 거, S, T, L을 할까? L배를 한 거. 이것도 합이 같아집니다. 라는 게 되겠어요? 왜냐면 여기다가 S배 하면 똑같은 값이고 T배도 똑같은 값이고 L배도 다 똑같은 값이지. 그럼 분모끼리 분자끼리 다 더해줘도 같은 값이 되겠습니다. 라는 게 되는 거예요. 이게 가비의 리예요. 오케이? 이런 게 있어. 교육과정 아니에요. 교육과정 아니야. 그냥 한번 알려준 거야. 이거의 값을 모두 구해라. 이거 값을 모두 구해라 라는 거야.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? 라는 거거든. 모두 구하라고 했잖아. 그러면은 얘를 해결하는 첫 번째 방식은 이거야. 첫 번째 방식은 얘를 K라고 놓겠습니다. 라는 거거든. K라고 놔뒀어요. K라고 놔뒀더니 이게 내가 시간이 다 됐나? 아, 시간이 다 됐구나. 아, C 플러스 A는 BK. 오이, 너무 느긋했다. A 플러스 B는 CK. 이해가 되는 거예요? 그러면 봐봐. 이것을 다 더해볼 거야. 더하면 뭐가 되겠습니다. 라는 거야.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몇 배는? 두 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뭐가 되겠습니다? K배가 되겠습니다. 어? K는 무조건 2인가? K는 무조건 2예요? 이거 아니지. K는 무조건 2가 아니야. 왜? 뭐가 될 수 있어? 이거는 첫 번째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뭐가 될 수 있어요? 0이 될 수 있고, 두 번째 K가 뭐가 될 수 있는 거예요? 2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오케이? 왜냐면 이거 이항시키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2 마이너스 K는 0이니까 앞에 게 0이 되거나 뒤에 게 0이 되겠습니다. 라는 거야. 앞에 게 0이 되거나 뒤에 게 0이 되겠습니다. 라는 거지. 곱으로 표현됐으니까. 그러면 첫 번째 얘가 성립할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다. 라는 거냐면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거든. C 플러스 A는 마이너스 B가 되는 거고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C가 돼서 마이너스 1이 돼요. 오케이? K 값은 마이너스 1이 돼. K 값은 마이너스 1이 돼. 마이너스 1. 또는 K값이 뭐가 되는 경우? 2가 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. 라는 거야. 두 개의 값은 뭐하고 뭐예요? 2랑 마이너스 1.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. 오케이? 여기까지 할 거고, 그 다음 숙제는 뭐가 될 거냐면, 우리가 숙제는 다음 시간에 시험 본다고 얘기했어요. 여기까지 97쪽까지 풀어오시고, 여기서부터 유리함수라고 적힌 데 전까지 풀어오시면 돼요. 666까지 풀어오시면 돼요. 오케이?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